저.
다 켜져 있죠?
네.
하나, 둘, 셋. 이러고 <laughs> 바로 시작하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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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확성기 유튜브 컨텐츠 이게뭔 클라쓰 1부 오늘 비즈 클래스를 진행할 건데요. 자, 저희를 알려주실 분으로 보라젤리님을 모셨습니다. 자, 박수로 맞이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보라젤리입니다.
간략한 소개 부탁드려요.
오늘은 제가 하고 있는 반지랑 이 꽃팔찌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다들 배송받으신 준비물 키트가 있을 거예요. 그걸 가지고 이제 만드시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설명 들어볼게요.
일단 반지는 받으신 비즈 중에서 알아서 조합을 해서 끼우시면 돼요. 그래서 중간에 끼우다가 이제 손에 대보고 맞는다 싶으면 매듭을 지어주시면 됩니다.
이거 우레탄 실 이거 여기다 그냥 끼면 되는 거죠?
네, 해주세요.
자, 여러분들도 이제 테이프를 한쪽 끝에다 붙여주시고 이렇게 실을 가늘게 한 상태에서 여기다 하나하나 끼워주시면 됩니다.
먼저 색을 골라봐야겠죠?
자, 이제부터 완전 리얼입니다. 그냥 계속 만들면서 우리가 말이 없을 수도 있어요.
예쁜 걸로?
네, 알아서 시작하시면 됩니다.
무슨 색 고르셨어요?
저는 김밥으로 가겠습니다.
그냥 꽂아주시면 됩니다.
네.
잘 끼워주세요.
선생님 설명이 빈약하시네요.
반지는 <laughs> 제가 할 말이 없어요.
근데 이거 진짜 오래 걸리겠다.
누가 더 빨리 만드나 한번 해볼까요?
빨리요?
네.
알겠습니다. 근데 손가락 크기가 굵은 사람은 어떡해요?
자기 굵게 맞춰서 만들어주시면 돼요.
어쩔 수 없죠.
아, 그러니까 불리한 거 아니에요?
<laughs> 어쩔 수 없죠.
오래 이렇게 많이 껴야 되니까.
<laughs>
이 중간에 잘못하면 다 빼야 돼.
마음에 안 들면 다시 빼시면 됩니다.
인생에 세이브가 없네요.
이 정도면 손가락 들어가지 않을까요?
한번 손에 대봐야 돼.
것
이렇게
아, 반지지?
같은데?
둘레를 둘러.
아니 그러면은 탄탄하게 안
손가락을
거의 다 된 것 같아요.
될 것 같다.
이렇게 하면 잠깐만.
<laughs> 이게 이렇게 하다가 뭐가 되는?
저 우리 그 세 명 다 했는데요.
잠시만요. 제가 빨리 끼도록 하겠습니다. 말하다 보니까.
원래
다 하셨나요, 여러분?
네.
알겠습니다.
가위를 일단 자르세요, 실을. 자기가 묶다가 안 빠질 만큼만 남겨주시면 돼요, 길이를.
가위 주세요.
제가 어떻게 확답을 드릴 수가 없네요.
그러다가 튕겨 나가.
아, 잘 되네.
다 자르셨나요?
안 된다고.
네, 그럼 이거 테이프 떼가지고 그냥 하면 되나요?
네, 실을 조심히 들어주세요. 빠지지 않게.
실을 어떻게 빼요?
이렇게 됐습니다. <laughs> 다시 깨셔야 돼요.
돌아갔습니다.
와.
열등생.
자, 여기 다시 깨세요.
하기
테이프 떼야 돼요?
다시 깨세요.
싫어졌어요. <laughs> 바닥이 많이 안 흘려서 다행이다.
일단 정원이 깨는 동안 나머지 두 분 알려드릴게요.
어떻게 혼자 네.
다 뺐죠?
네.
네.
일단 처음에 매듭을 그냥 저희 매듭 묶듯이 한번 지어주세요. 지어서 쫙 당겨주시면 돼요.
힘들어.
천천히 해주세요. 이러다 빠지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 위에서 한 번 더 해줄 거예요.
네.
매듭.
우와.
다시 깨시면 됩니다.
나만 살아남았어. 무섭다.
다시 깨주세요.
와우.
다시 깨야 돼.
자,
근데 이제 진짜 순식간에 확 떨어져.
이 상태에서 이렇게 손에 이렇게 감은 다음에
아, 스트레스 받아.
네.
매듭을 여기로 한 번 더 넣어서 지어주세요. 위에서도.
제가 참 신중해야겠네요, 그죠?
손에 땀나기 시작했어, 나.
저 어차피 실패했으니까 <laughs> 대충 껴보세요.
아, 네.
저 좀 도와주세요.
그 다음에 매듭 지은 부분 이렇게 손을 잡아주셔야 돼요. 두 손가락으로.
아, 손에 땀나. <laughs>
잘 하고 계신 건가요? 아니, 묶지 말고 잡아달라고 했는데.
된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하면 되죠.
<laughs>
한 번 더.
한 번 더.
이렇게 잡고 원래는 이렇게 한 줄씩 당겨주면 이렇게 매듭이 알아서 지어져요.
근데 이거 다 묶었는데 괜찮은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은 잠깐만요.
선생님 말 안 듣는.
잠깐만요.
제가
왜 하라는 대로 안 하는 거야? <laughs>
본드를 준비하셔가지고 살짝 한 방울 떨어뜨려 주세요.
성격이 항상 좀 더 나은 걸 찾다 보니까. 나 왜 옆으로 떨어져?
매듭 짓는 걸 다시 봐요.
본드 조심해서 쓰세요.
응, 됐다.
됐나요?
이러고 굳을 때까지 냅두나요?
네, 그럼 끝이에요.
아, 끝이에요?
오.
그리고 옆에 튀어나온 실을 한번 잘라주면은 되죠.
제가 우등생이었네요.
저 본드 어딨죠?
본드는 여기 있습니다.
주세요. 네.
많이 찍을수록 뭐 좋은 건가요?
아니요, 많이 찍으면 안 좋아요. 우레탄 실에만 매듭에만 해야지 안 그러면 끊어질 수가 있어서 매듭에 한 방울 떨어뜨려 주시면 됩니다.
된 것 같은데? 저 잘하네요.
좀 많이 쳐.
선생님 잘하셨나요?
네, 잠시만요. <laughs> 본드를 손에다 뿌려가지고.
선생님
어떡하지? 잠깐만.
호강이시네요.
네?
위험한 거 아니야?
아니, 잠깐만, 잠깐만. 손에 붙었는데?
어?
잠깐, 잠깐, 잠깐. 이거 어떡하지? 잠깐.
집에서 이런 상황이 생겼을 땐 어떻게 대처하시나요?
그냥 다시 하고 다시 만들어요. 아, 여기 손이 붙었어.
자, 여기는 앉아주세요.
됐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이거 뭐야. 저도 다시 만들게. 다시 깰게.
아니, 왜 이렇게 대등생들이 많죠?
아니.
이거 그냥 한번 묶으면 됩니다.
다한증인가?
그냥 묶으면 돼?
이거 다 그냥
됐어? 이거 묶으면 끝이야?
본드 본드. 너도
이거
본드를 어떻게 해야 돼?
조심하렴, 정원아. 잘 붙이렴. 나처럼 손이 붙을 수도 있다.
본드를 어떻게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돼?
잠시만, 뭐야?
뭐가 날라다녀!
잠깐만. 방금 뭐야?
아니 아니 저기 뒤에 바로 뒤에.
아니.
방금 뭐야?
아니 발 밑에 발 오른쪽 오른쪽.
반지가 날라갔어.
네.
아니.
저는 엄지에 빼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아, 실.
아니, 내가 끈을 두 개 다 잡아서 마치 다시 묶어야 돼.
요리?
땡겨, 땡겨.
아니, 땡기면은 커져.
됐나?
아, 됐다.
됐나?
됐어, 됐어, 됐어.
이상하게
이대로 후 한 번만 불어주세요.
마스크 썼는데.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선생님.
아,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남 앞에서 하는 게 처음이란 말이야. 왜 자꾸 갈궈요?
아, 다.
카메라에 나만 나왔을 것 같아.
아, 됐다. 됐어, 됐어, 됐어.
뭐? 비즈 만들라고 하고.
아, 뭐예요? 아, 뭐예요, 이거?
저게 왜 또 빵 터졌어?
괜찮아요.
왜?
제 거는 여기다 보여주면 되나요?
네네네.
이겁니다. 맞아? 됐어?
네, 됐어.
보여?
됐어요?
네, 다 했어요.
다 했어?
한번 보여줄까요? 한 사람씩?
네, 이렇게 해서 반지를 한번 만들어 봤고요. 다음은 이제 팔찌를 만든다고 하십니다. 자, 설명해 주시죠.
실 다 자르셨나요?
네, 실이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 보이시면 이 겉에 색깔을 일단 정해주세요. 겉에 할 거랑 가운데 할 색깔 정해주세요.
아, 꽃 만드는 거죠.
꽃잎이랑
네. 그러니까 수술이랑 꽃잎 색깔을 일단 정하세요.
아, 꽃 잎은 이걸로.
일단 꽃잎 될 색상 4개를 먼저 끼워주세요.
가운데는?
꽃잎이 될 색상이야?
네.
아니, 한 개만 주면 네 개를 꽂아야 되는데.
4개, 4개. 꽃잎을 6개 하고 가운데 하나를 딱 할 거기 때문에 그 다음에 가운데 들어갈 색상 비즈를 하나만 껴주세요. 저기 그 비즈 조금만 옮겨주세요. <laughs> 저기 세연이가 너무 힘들어해요. 5개씩 다 하셨어요?
<clears throat> 네.
네.
네, 집중해주세요. 여기가 조금 어려워. 이 여기 쪽 실 있죠? 이 오른쪽 실을 이 맨 첫 번째 비즈로 교차해줄 거예요.
네?
아니.
빨리 배우세요.
빨리 가르쳐줘.
절 알려주셔야 되거든요.
이렇게 꽂으란 얘기 아니야?
안 보여, 안 보여.
얘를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처음으로 와서
아, 이거를 이렇게 해서
처음에 넣었던 그 비즈 안으로 다시 교차해서 실을 넣어주세요.
꽂으라는 거죠.
그러니까
네 개 다요? 네 개 다 꽂아요?
아니요, 하나만요. 첫 번째 거에만. 당겨주시면 제가 어떻게 모양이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이거 이렇게 다 돌려서.
이렇게 되면 돼요. 이렇게 4개가.
아, 맞아.
맞아요. 그렇게 한 거 맞고 나머지 두 분 하셨나요?
와, 저 이거 완전 고난이도 같아요. 자주석이 같아.
하셨나요? 둘 다?
네.
됐다.
꼈어요.
그 다음에 꽃잎 색깔 비즈 2개 더 끼워주세요.
선생님 반지는 약과였군요. 갑자기 난이도가 확 올라갔어.
그 비즈를 선택해서 그렇잖아요.
아니야?
<laughs> 그렇죠.
아, 너희는 쉬워?
쬐그만 걸로 하시면 더 어려워요.
됐어요.
됐죠? 그 다음에 이 실 있죠?
네.
이거를 여기 가운데 수술이 있고 그 밑에 비즈가 있어요. 거기로 교차를 해줘요. 실을.
색깔이 다 같았어.
밑에 있는 그 비즈를 교차해주는 거죠.
얘요? 얘만 껴요?
네, 하나만.
이것도?
알아들으셨어요?
세연이도 이해됐어요?
아니요, 아니요.
선생님 일로 와서 가르쳐.
네, 잠시만 제가 제 걸 하고 가겠습니다.
똑같은 걸 먹은 것 같은데. 치킨 말로 뚜껑 너무 꼈어.
현타가 오셨네. <laughs> 안 되겠다, 이거.
아, 정말. 보이나요?
잘 안 보여요.
잘했다. 이제 묶어야지.
잘했어, 잘했어. 꽃을 엄청 많이 만들었네.
애벌레 같아.
꽃 하나 더 만들어야겠다.
저 나오나요? 빨간 꽃이에요?
오, 예쁘다. 우와. 예쁜데?
내가 말했지?
나는 내 취향이 아니야.
그러니까요.
나도 내 취향은 아니야.
<laughs>
선생님 저도 평소에
그러니까 내가 이거 한 번 묶었는데 묶은 게 꼬였어.
네, 잠시만요. 제가 아직 다 안 묶었어요.
할 수 없을 것 같은데?
꼰대가 약간 이상하게 나와요.
할 수 있어.
갑자기 확 나와요.
뭐야, 뭐로 꼬인 거야?
근데 망했다. 벌어졌다. 더 이상 땡겨지지 않네.
그래?
<laughs> 이미 굳어버렸어.
그러면 어쩔 수 없어요.
이렇게 됐고.
안녕.